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
안녕하세요. 주식라이더 러쉬입니다. 자, 오늘은 금일 2020년 9월 7일이고요. 월요일 오늘 매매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 손익을 보자면 17만 5,256원으로 9월달이죠. 9월달 현재 지금 5연승으로 깔끔하게 지금 연승 중이고 누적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. 오늘의 관심 종목은 LS, 동국 S&C, 미코를 단타로 진행을 했고요. 어제 종배로 끝났던 종목이 유니테스트를 아주 좀 시원한 갭상승으로 매도를 했습니다. 바로 단타 영상을 보실 텐데요.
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
바로 제가 오늘은 좀 LS랑 동국 S&C 같은 경우에는 시가 베팅으로 처리를 좀 했습니다.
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
시가 베팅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과감하게 두 종목 다 발을 담가 보았습니다.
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주문 접수 완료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장 초반에는 LS랑 동국이가 일단 동국 S&C가 먼저 치고 나가는 모습이었고요. 초반 지금 기준봉을 세우기 전부터 벌써 한 3%대 이상의 수익을 보여주고 있었고, LS 역시 2%대 이상의 수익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오늘은 시작을 하고 있었습니다. 우선 그 동국이 먼저 좀 잘 치고 나가는 것 같아서 쭉 보고 있다가 LS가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일단 우선 두 종목 다 하기는 힘들어서 LS를 먼저 처분을 했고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유니테스트 같은 경우는 일단 VI가 한번 들어갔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동국이가 계속 잘 치고 나가는 상황이었고, 10,000원 선을 돌파하면 10,000원 선을 지켜줄 때까지는 가져가겠다는 생각을 하고 기준가 10,000원을 일단 3분의 1로 익절을 해서 수수료를 좀 챙겼고요.
주문 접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추가적으로 10,000원에 안착이 되면 이제 10,000원을 기준으로 해서 밀리면 다 매도하는 이런 스탠스를 가져가기로 생각했습니다. 일단 10,000원을 돌파는 해 주었는데 계속 이제 10,050원과 10,100원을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형상에서 쭉쭉 원래 이제 좀 가줘야 되는 상황인데 자꾸 이제 내려갔다 올라갔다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씩 이제 물량을 조금씩 처분하고 있었고요. 그 와중에 유니테스트 같은 경우도 VI가 이제 넘어서 20% 이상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을 계속 체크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좀 장 초반의 움직임보다 동국 S&C가 3%대만 넘어가면 자꾸 밀리고 다시 2%대로 내려오고 좀 이런 게 매물대가 가장 많은 10,100원?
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
계속 10,100원대가 좀 쌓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못 뚫는 건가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매도를 좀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요. 그 와중에 그래도 일단 기준봉 매매로 다시 전환을 좀 해보고 싶어서 9,980원대의 매물대를 한 번 더 매수대를 좀 쌓기 시작했는데 평단가가 이제 조금씩 높아지니까 조금씩 더 불안한 마음이 생기더라고요.
주문 접수 완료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과연 그 다음 봉에서 올라갈까? 아니면 버티지 못하고 다시 내려올까? 이런 느낌이 좀 들어서 이때 좀 여유를 좀 가졌어야 되는데 약간 불안한 마음에 한번 찍어서 그냥 체킹을 한 게 그냥 다 매도 처리가 되어 버렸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차하는 마음에 또 이렇게 기준봉으로 다시 대응을 하고는 있었는데 이것도 대응하다 보니까 또 다시 유니테스트 같은 경우도 24%에서 지금 17%면 7%나 좀 밀렸는데, 저것도 좀 못 보고 계속 간 게 좀 바보 같은 형상이었고, 수익의 극대화가 되지 못한 게 가장 오늘은 좀 아쉬운 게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.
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주문 접수 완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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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오늘 그렇게 해서 LS 산전 같은 경우에는 아침 시가 매매를 통해서 거의 첫 봉에 그냥 마무리하는 참 어처구니 없는 형태가 됐죠. 이렇게 잘 가는 녀석을 이렇게 쫄아서 이렇게 아직 갈 길이 멀다고 생각을 합니다. LS는 이렇게 마무리했고요. 그리고 동국S&C 같은 경우도 매매를 보시면 제가 동국을 참 많이 하긴 하는데 계속 이렇게 좀 짧은 패턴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왜 크게 안 보죠? 최소 10분 아니면 이렇게 흔들 때는 좀 쫄지 말아야 되는데 어쨌든 시가 베팅을 해서 중간쯤에 한번 30%, 나머지 30%, 조금 더 갈 때 30% 이렇게 해서 끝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코 같은 경우에도 매매 패턴을 보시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게 충분히 범위를, 이게 이제 제가 기준을 정확하게 어디서 하겠다 어디서 안 하겠다라는 기준선이 안 생겨서 그런 것 같은데, 진입하는 시점은 분명하다고 생각하고 들어갔지만 파는 시점이나 이런 것들은 언제 팔아야 될지를 잘 모르고 흔들리는 호가창을 보면서 하다 보니 좀 더 좀 많이 먹지 못하는, 많이 가지 못하는, 지금 같은 경우 두 번째도 미코를 추가적으로 들어갔을 때도 충분히 눌림목을 주고 이전 고점이라고 생각하고 들어는 갔는데 충분히 슈팅이 나오고 난 이후에 좀 더 버틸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가지 못하는 이런 전략이면 앞으로도 이게 수익이 이렇게 좀 극대화될 수 있을지를 좀 더 매매하는 패턴을 좀 더 연구를 해서 매도하는 패턴을 좀 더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쨌든 5연승은 성공을 했는데 1.2%의 상황으로 175.476, 175.6으로 보시면 175.256으로 이제 현재는 5일차 5연승 중에 있는데, 뭐 이건 제 실력이 아니라 이건 요즘 장이 원체 좋다 보니까 이렇게 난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내일도 좀 더 열심히 하는 RUSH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종목이나 뭐 좋은 기법들이나 하는 패턴 방식, 마인드 교체하는 법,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 도움될 만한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적용해보고 또 한번 시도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상 러쉬였습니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